그럼 이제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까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자 공포증, 여자 공포증 극복법.
예.
근데 확실히
이사님은 또 왜, 왜 빵 터지셨나요?
<laughs> 갑자기 킁 하는 소리를 삼 초마다 한 번씩 낸다든지, 어, 아니면은 뭐 삼 초마다 한 번씩 뭐 이렇게 인중을 눌린다든지 뭔가.
음, 김원식과 사연방.
이유빈의 사연방.
안녕하세요. 사연 있는 남자 김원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연 있는 여자 이유빈입니다.
네, 모쏠 특집이 굉장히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여러 많은 분들이 용기를 얻었다.
네, 음, 음, 아, 어, 뭐 용기를 얻은 분들 계시고, 어, 어, 예, 맞아요.
와, 비슷해서. 어. 그리고 또 네가 뭔데 나를 평가해 이런 분들도 계시고 저희는 그 마음이 이해가 돼요. 음, 이해가 돼서 욕을 하셔도 좋으니까.
어, 음, 예,
근데 욕하신 분들의 구십 퍼센트는 이거 보고 있을걸?
음, 어, 맞아. 왜냐면 욕해야지 또 보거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욕해서 또 보거든.
어, 어, 그리고 그분들에게는 모두 다 이유빈 씨가 가가지고 또 댓글을 직접, 어.
또 꼬투리 또 잡아줘야 되거든. 음, 저는 지지 않아요. <laughs> 한번 해봐라.
자, 어, 오늘 이제 모쏠 삼 부작 마지막이죠.
<laughs> 지지 않아요.
이제 그 어딘가에서 만났어요. 자신의 장, 단점을 깨닫고, 모쏠의 단점을 깨닫고, 이제 그걸 고쳐서 이성을 만났어요.
그쵸.
그럼 이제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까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자 공포증, 여자 공포증 극복법이 되겠습니다.
예. 자, 일단 먼저 남자 공포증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근데 어, 은근히 남자 공포증 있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
여성분들이 느끼는 남자 공포증. 음, 음,
저는 생각보다 별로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진짜 많고, 그리고 그게 약간 중증인 분들도 있어요.
음. 어, 중증이면 어느 정도?
그러니까 약간, 어, 그쵸.
그럼 무서워요?
그러니까 약간 성격이 원래 그런 애가 아닌데, 남자 앞에만 서면 쟤 싸가지 없어 보여 라는 말을 듣는 사람들이 있고, 근데 이런 분들은 억울해.
음, 음, 음. 아, 음,
왜냐면 우리가 첫 시간에서 내면을 바꿔야 된다 했잖아요.
음. 어, 맞아요.
근데 내면이 그런 분이 아닌데, 남, 이성 앞에만 서면 그렇게 변하는 거야.
음. 이성 앞에만 서면.
그런 옛날 노래를?
아유, 우리는 모든 세대가 공감하는. 아, 지금 약간 칠십 대 모쏠분들도 보실 수 있어요.
음, 어, 칠십 대 모쏠 분들이요? <laughs> 나 이거 그럼 저희가 장소를 다른 걸로 추천을 진행했어야 되나요?
네, 보실 수 있어요. 탑골공원 라이브 생방송.
어, 종로 삼가 쪽으로 갔어요.
<laughs> 네, 어쨌든, 어, 모쏠, 이게 이성 앞에만 서면 좀 작아지는 분들.
네. 음, 그런 분들이 있어서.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어, 남자가 무서운 여성분들도 있지 않을까?
근데 그럴 수도 있어요.
어, 하도 세상이 험하니까.
왜냐면 또, 어, 아니면 경험이 있는 거야. 너무 크게, 뭐, 뭐 크게 뭔 일이 있었다든지, 그런 분들은 무서울 거야.
음, 아, 옛날에, 어, 어,
근데 그거는 솔직히, 뭐 물에 빠져 죽을 뻔한 사람은 물이 무섭듯이 당연한 거잖아요.
그치. 어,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이, 근데 확실히,
<laughs> 이사님은 또 왜, 왜 빵 터지셨나요?
아, 또 저희 신슬, 신스틸러.
아니, 이상한 곳에서 자꾸 웃으세요.
어, 저희가 어디, 예.
아니, 공감,
미치겠어.
아,
공감돼서 그래요.
공감.
공감돼서, 예.
맞아요. 그래서 오히려 크게 대여분들, 그러니까 상처가 있는 분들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애초에 너무 교류가 없었어서 공포증이 있는 분들도 있고.
음, 음, 그러니까 아예 몰라서 두려운 거니까 예를 들면 저희가 물에 빠져 죽을 뻔한 사람은 물이 무섭지만 또 반대로 물에 들어가 본 적이 없는 사람도 물이 무서울 수 있어요.
그거죠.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어, 약간 이건 되게, 어, 논란이 될 수 있는 부분일 수 있지만, 약간 그 가족들의 영향도 있더라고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아버님이 뭐 굉장히 가부장적인 분이다.
음. 아, 그치, 그치.
이러면 모든 남자가 다 그런 줄 알고, 왜냐면 어쩔 수 없잖아요. 뭐 오빠가 너무 그런 사람이다 라고 하면 그런 사람이 다 남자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맞아. 자기가 봐온 남자는 한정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음,
뭐 유빈 씨처럼 진짜 막 이 두루 만나면 모를까.
음, 음.
예, 예, 이게 한정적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예.
그 사람은 그렇죠. 예, 그래서 근데 이게 남녀 성별을 바꿔서도 똑같이 적용이 될 수 있는 문제여서 그런 유형들이 있을 수 있겠네요.
음, 맞아요. 예. 음. 여성 공포증을 가진 남성분들도 많아요.
음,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자 앞에만 서면은 말 막 더듬는 거야. 어, 어.
진짜 많아요. 특히 소개팅 나갔는데 이 형 정말 괜찮은 사람인데 모태 솔로야 라고 해서 나가보면 그런 여자 공포증인 분들이 태반이에요.
음. 음, 음, 음. 진짜. 근데 약간 남성분들이 여성분들을 두려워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 여자 자체가 무섭다라기보다는 그 여성에게 평가받는 게 좀 무서워서. 어, 좀 그게 클 것 같아요.
음, 완전 공감.
그러니까 그 여성분이 나를 어떻게 생각을 할지 이거에 대한 두려움이 먼저 찾아오기 때문에 괜히 막 지레 겁먹고 말도 못하고 그러는 거야.
맞아, 맞아.
내, 내가 한 이 말이 그 사람에게 상처가 되진 않을까? 내가 한 말 갖고 이 사람이 기분 나빠해서 주선자에게 이렇게 말하진 않을까? 이런 것 때문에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진짜 이거를 극복하려면 제일 처음 one step이 여자도 남자도 사람이다 라는 거를 생각해야 돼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여성 공포증 있는 분들의 특징은 여자라고 했을 때 자기만의 그 스테레오타입이라고 해야 되나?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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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정관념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여자들은 제멋대로고 작은 거에 상처받고 이 말을 하면 싫어하고 이게 좀 확실한 분들일수록 여성 공포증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치, 그치.
근데 여자도 사람이고 case by case고 어, 꼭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반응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은데 너무 자기만의 이게 내가 이렇게 하면 얘는 이렇게 할 거야.
어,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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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너무 심하니까 그게 공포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근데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이 대화를 하는 거니까.
맞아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연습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습을 하려면 사람을 만나야 되니까 그런 공간에도 많이 가시는 것도 하나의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변 친구분들이 이제 그런 사람에게 추천을 해주는 방법이 뭐냐면은 너만의 레퍼토리를 하나 정해가라.
음, 맞아요. 아, 완전 중요하죠.
어, 그러니까 대화를 할 때 그냥 가서 막 이렇게 막 상대하지 말고 뭔가 너만의 주제를 머릿속에 생각해 나가지고 그 이야기를 너가 뭐 하나 너의 너의 이야기로 만들어서 이 여행을 하나 가지고 테마를 만들어서 뭐 나는 이런 이런 여행을 가봤고 이런 곳은 이래서 좋았고 이런 곳은 이래서 별로였다라는 것을 하나 이야기 주제로 가지고 들어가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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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괜찮죠.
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카메라에 서기도 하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사람을 대하는 태도도 좀 바뀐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내가 어떤지를 내가 파악을 해야 그게 남들이 보는 나가 그거니까.
아. 음. 음. 아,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너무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저는 그것도 추천해요.
음. 음. 음.
약간 사람과 대화를 할 때 옆에다 카메라 같은 거 두고 나만의 습관 같은 걸 찾아내는 게 중요한데, 음, 맞, 또 아나운서 출신이셔가지고.
음. 음. 맞아, 맞아. 그거 아나운서 연습할 때 진짜 많이 하는 거야. 어, 나만의 습관 찾, 예, 나만의 습관 찾는 그런 방법도 되게 중요하고.
왜냐면 특히 말할 때 묘하게 신경 거슬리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막 갑자기 킁 하는 소리를 삼 초마다 한 번씩 낸다든지, 어, 아니면은 뭐 삼 초마다 한 번씩 뭐 이렇게 인중을 눌린다든지 뭔가 뭐 어떻게 하는 뭔가가 있어.
음. 음.
거슬리게 하는. 근데 그게
이사님도 빵 터지셨는데요, 누워가지고.
누가 생각났나 봐요.
어, 어, 어.
아, 근데 그런 것들을 찾아내는 게 생각보다 중요해요.
진짜.
이거는 이성을 만날 땐 너무 당연한 거지만 이성이 아닌 뭐 면접 자리라든지 이럴 때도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사람이 말을 하면서 깨는 사람이 있고 말을 하면서 호감을 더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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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음.
그런 걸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쨌든 뭐 대화를 할 때 일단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가짐을 반드시 가져야 될 것 같고, 이게 그냥 가- 마음가짐만으로는 안 돼요.
음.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맞아. 그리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눈 보기 부담스러우면 여기를 봐라 이런 거.
그치, 그치. 제가 이제, 어, 뭐 취업 강연 같은 데 가면 이제 좀 하는 얘기들이 있는데, 면접관을 보기 힘들면은 인중을 보거나 혹은 뭐 미간을 보거나 뭐 그렇게 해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연애도 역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그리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음.
내가 웃는 모습이 안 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음.
그래서 그냥 뭐 말해도 약간 내가 웃으면은 내 얼굴이 너무 깨질까봐 그냥 음 하고 어떤 자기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표정을 계속 고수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사람은 웃을 때가 제일 예뻐요.
맞아요. 웃는 것만 못해요.
내가 어, 누구를 봐도 그거는 만고의 진리더라고요.
음. 아, 맞아요.
그래서 일단 웃고 표정 다양하게 그게 더 예뻐 보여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정리를 해보면, 모쏠은 이제 뭐 이야기가 어렵다. 근데 사실 그거는 그 모쏠 분들이 만드는 허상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좀 자신만의 주제를 가지고 환한 웃음으로 좀 이야기를 한다면, 심장은 굉장히 바운스 바운스 막 떨릴 수 있어요.
맞아요. 음.
진짜 막 앞에 뭐 소개팅 나가는 괜찮은 여성분이 있고, 음.
그러니까. 솔직히 괜찮은 사람 앞에 있으면 다들 떨려요.
아, 아, 아.
안 그런 척하는 거지.
어, 진짜 안 그런 척 하는 거지.
맞아.
저도 떨려요. 저도 뭐 이렇게 막 그, 아, 저는 아직, 전 되게 좀 약간 그 성격 자체가 이렇게 뭐 이렇게 잘 나대지도 못하고 좀 그런 성격이어가지고.
나대지 좀 마세요. <laughs> 좀 미안한데 나대지 좀. 진짜 미안한데 나대지 좀 마세요.
아, 알겠어요. 아,
그리고 확실히 그거 있어요. 약간 어떤 관계를 하든 내가 떨리고 무섭고 힘든 이유가 얘랑 기필코 잘 돼야 되겠다는 그런 강박이 있어서야.
음, 맞아.
그러니까 돼도 그만 안 돼도 그만 인연은 언젠가 올 거야 라는 마음으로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하고 얘기를 계속 나누다 보면 그 중에 한 명쯤은 <laughs> 있을걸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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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모쏠 혹은 이제 연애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의 이제 특징이 한 사람에게 꽂히면 그 사람에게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니까 그리고 막 소개팅 하잖아? 그러면은 이 사람이랑 무조건 잘 돼야 되고 안 되면 가문의 수치 같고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전혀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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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게 굉장한 악순환을 불러오는 게 그게 상대에게 부담을 주게 되고 그러면 상대는 당연히 멀어지게 되겠죠.
맞아.
그러면 나는 또 막, 아, 난 이래서 모쏠인가 봐. 또 이러면 이제 자존감이 떨어지게 되고 계속 악순환이에요.
음, 물- 말을, 물론 말을 별로 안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음,
근데 말을 많은 사람을 좋아하든 적은 사람을 좋아하든 공통된 특징은 들어주는 사람을 좋아한다는 거거든요.
음. 그치. 어, 경청, 웃으면서.
음, 음, 음,
어, 그래서, 어, 뭐, 모쏠이다, 혹은 뭐 연애 경험이 별로 없다 하시는 분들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음, 좀 대화하는 법, 이런 것들을 많이 익혀나가면서, 나중에 한번, 음, 어, 나중에 아예 대화법 스킬 한번 저희가 또 안내를 해드리죠.
음. 음. 어, 자기 얼굴 자기가 관찰하면서 완전 괜찮죠. 이거 들으면 뭐 면접도 척척 붙고 소개팅도 척척 될 수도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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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어, 나중에 한번 저희가 그걸 해보도록 하고, 오늘은 이제 그냥 모쏠 삼 부작으로 해서 이제 세 번째 마지막이죠. 모쏠은 이성과 이야기하기 어려워요라는 주제를 가지고 저희가 두려워하지 말고, 그다음에 좀 주제거리를 찾아서 가고, 그 다음에 표정은 스마일, 에, 밝게 하시면은 어느 정도 그래도, 어, 좀 적극적으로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발, 예쁜 표정. <laughs> 웃는 표정. 음. 맞아요. 이 사람이 인간으로서 좋아지지 않으면 연인은 꿈도 못 꾸는 거예요.
음, 음, 맞아요.
일단 기본 첫걸음은 인간으로서 호감을 얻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음, 음. 그리고 세상에 여자는 많고 남자는 많다.
맞아. 집착하지 말자.
아, 아, 음, 음, 음.
솔직히. 이 사람이랑 안 돼도 괜찮다라는 마음으로.
그 사람하고 안 됐다라고 해서 내 인간 가치가 떨어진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나를 안 좋아한다고 해서 내가 자존감이 떨어질 이유가 전혀 없어요.
음, 음, 맞아요.
그거 항상 기억하세요.
어, 어, 그러니까.
진짜 보면 마음이 아프다니까. 얘랑 내가 소개팅이 안 됐다고 해서 막 그래 나는 어 나는 별로인가 봐 누구한테도 사랑받지 못할 거야.
나는 별로인가 봐. 나는 최악이야. 난 머저리.
그니까 아, 어, 어 죄송해요.
야, 너가 때렸지, 너, 씨.
어쩐지 아프지.
내 손의 느낌이 아닌데? 어.
<laughs> 네.
아, 아, 이게 좀 달랐어요. 어, 예.
어, 여기 좀 들어갔어요.
아, 약간 머리가 이렇게.
<laughs> 어, 들어갔네.
어.
어.
어, 어쨌든 좀, 어, 큰 마음을 가지고서 한번 좀 대하, 대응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약간 삶기 전에 땅콩 같은 <laughs> 디자인인데요.
그, 음, 어, 저 이사님 되게 좋아하시는 거거든요.
방금 코 먹은 소리 누구예요?
삶기 전에 땅콩. <laughs> 알겠습니다. 자, 아래 나가고 있는 메, 메일 주, <laughs> 아래 나가고 있는 메일 주소로, 어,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네. 이게 뭐야? 여러분 다 땅콩만 기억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럴 수 있어요.
사연, 뭐 주제 이런 것들 다 아래 나가고 있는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또 적극 반영을 하도록 할 테니까요.
도와드릴게요.
에, 많이 좀 보내주세요. 그리고 뭐 해야 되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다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사연 있는 남자 김원식이었고요.
사연 있는 여자 이유빈이었습니다.
안녕.
안녕.